S동물암센터 허찬입니다. 오늘은 림프종에 대하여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림프종은 림프구라고 하는 세포가 종양화된 것을 의미하고요. 강아지에서 유선종양 다음으로 많이 발생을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발생 부위에 따라서 온 몸에 있는 림프절에서 발생하는 다발성 림프종과 림프절 이외의 장기에서 발생하는 비림프절성 림프종으로 나뉘게 됩니다. 암세포의 크기에 따라서 small cell, intermediate cell, large cell 분류를 하게 되고요. 세포 크기가 큰 large cell일수록 암세포의 악성도는 더 높습니다. 세포 유래에 따라서 B셀 유래와 T셀 유래로 구분을 하게 됩니다. 진단으로는 일반적인 주사기를 이용한 세침 흡인 검사로 구십 퍼센트 이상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확진과 좀 더 정확한 치료계획 수립을 위해서는 추가 검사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영상검사를 통해서 전이가 되었는지 확인을 하고 일 기에서 오 기까지 분류를 하게 됩니다. 치료는 항암 치료를 이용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 림프절에서 발생하는 다발성 림프종 같은 경우는 항암 치료를 진행을 하여야 하고요. 전이가 발생한 경우도 항암 치료가 지시됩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엘찹이라고 하는 항암 치료 프로토콜을 사용하게 되면은 반응률은 최대 구십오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높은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방사선 치료나 수술을 하기도 하는데요. 림프절 이외에 장기에 발생한 림프종 같은 경우엔 방사선 치료를 진행하였을 때, 어, 종양이 완전히 없어질 확률은 칠십오에서 구십오 퍼센트로 높게 보고되었습니다. 피부에 발생한 림프종 같은 경우는 수술적 절제를 하기도 합니다. 증례를 소개드려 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한 살 고양이로 굉장히 어린아이였었는데요. 하루에 수십 회 폭발적인 구토로 지역 병원에서 종격동에 발생한 림프종 진단을 받으시고 치료를 위해서 저희 암센터로 내원해 주셨습니다. 내원해 주셨을 때 이렇게 크게 종격동에 자리 잡고 있는 종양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방사선 치료를 진행하고 나서는 이렇게 종양은 없어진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 아이는 방사선 치료 후에 항암 치료를 받았고요. 완치 판정을 받은 후에 제가 축하한다고 이런 식으로 케이크를 보내줬던 아이였습니다. 기사로도 소개가 되었었고요. 어, 다음 케이스는 비강에 발생한 림프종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비강에 림프종이 이렇게 발생을 하였다가 방사선 치료 후에 종양이 완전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케이스였습니다. S동물 암센터를 검색해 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